가자!
나 온도계랑 사운드 센서.
온도계 지하 간다.
나 이 층.
그 사운드 센서 더 안쪽에 하나 둘게.
그러면 저는 그냥 산책할게요.
네.
넵.
<laughs>
네?
<laughs> 옙.
친구님들이 다 허락했어.
에? 내가 여기서 제일 고렙이라고 내 말 들어. 그러면 안 돼.
고렙인데 왜 정신력이 칠십 몇 퍼야 임마.
<laughs>
어허. 누가 자꾸 그렇게 딴지를 거나 리더한테.
리더?
어, 온도계 어디 계시나요?
여기 안쪽에 있어.
지하, 아.
일 층에.
어?
그럼 이 층 갈게요.
온도계 이 층인데요?
여기 뼈 있다. 뼈.
어, 라디오 소리.
어, 야, 야, 소리, 소리.
라이, 라디오.
여기 부엌인 것 같은데?
어.
얘들아, 부엌이야.
부엌에 라디오 어딨냐?
어, 아닌데? 이거 라디오 아닌데?
이 층 같은데?
이 층? 그러게 너무 가까이 들리는데?
응.
그래, 난, 난 이 층인데 이 층에서 들려.
이 층인가 보다.
거실 아니야?
아, 라디오 이 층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거실에 있었어. 아닌가?
제가 잘, 어, 여기, 여기요, 여기.
이 층인가 봐.
이 층. 삼 단계.
얘 온도계 버린 거 같다.
이엠에프 삼 단계.
갑시다.
와, 얘 힌트 잘 준다.
그러면 십자가랑 소금.
여기 일 층 부엌 쪽에 뼈 하나 있어요.
예.
여기에, 여기.
오, 문 여는 소리 들렸는데?
소금 소리 아니고?
아, 그런가 보다.
소금 쳤어.
아직 십오 도.
혹시 뼈 주우셨나요?
네네.
아니요, 그냥 놔뒀어요.
어, 제가 주웠어요.
뼈 제가 찍고, 아, 찍으셨어요?
네네.
예, 예.
진동 울린다.
아, 누가 핸드폰 켜놨냐?
<laughs> 게임할 때 매너모드. <laughs> 개웃겨.
얘말 때문에 너무 켜놔라.
여기 근데 화장실 진짜 좁다.
그니까.
온도가 안 내려가.
그래? 다, 다른 데도 한번 온도 그래도 봐봐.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그렇구나.
어, 문 여는 소리 들렸는데, 그치?
누가 문 여는 소리.
응.
그러면 하나는 탁, 어, 또.
문 다 열고 다니네?
Where are you? Are you here? Where are you?
어, 물, 물 틀어놨어.
거기 화장실에?
어딘지 모르겠네?
아, 그래? 그 화장실 아니야?
어, 저기, 계단 바로 이 층 아니야?
어, 이 화장실 아니에요.
바로 앞, 옆에 있는 화장실인가?
여기다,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와봐, 여기.
여기가 어딘데?
근데,
야, 손자국은 안 보인다. 문을 이렇게 열고 다녔는데.
여기 이 방 같은데? 여기 동칠도.
아, 그래? 아.
자, 합시다.
어디예요?
Where are you?
안쪽방이에요?
그 바로 옆방이에요.
바로 옆방이요.
저 잠시 오브 좀 보겠습니다.
아, 이엠에프 헷갈리게 하지 마라.
괜찮다. 바로 옆이라서 화가 덜 난다.
아, 예.
이거.
감사합니다.
예.
아, 배전함 내려갔다.
어허, 배전 빨리 키러 갈게.
지하야, 차고야?
야.
어? 렉이 너무 심해.
네가 지금 귀신 지나가고 있나봐.
그래? 화장실 너무 개조그만한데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저거 꾸정물 아까 찍었나요, 혹시?
아, 아니, 못 찍었어. 내가 카메라 두고 와가지고.
카메라 들고.
아, 카메라, 카메라 누가 주대로 여기로.
아니, 그거 하나 화장실 찍으려고 놓은 거야.
그래? 그럼 화장실.
삐소리.
우와. 이엠에프 몇 단계?
너무 쬐까맣지?
이엠에프 이 단계?
근데 오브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요?
확실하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안 보여요.
손자국도 보이진 않네요.
그니까 손자국 안.
키잖아요.
아, 켰어요.
어? 또 문 열었어, 누가?
문에 이렇게 하는데 손자국은 안 보이는 거 보면 아닌 거 아닐까?
어, 아닌 것 같아.
흠. 어디 갔어, 임마?
어, 방금 신이었다, 잠깐.
아, 진짜?
어? 근데 그러면 좀 멀리 있었나? 카메라에 지지직 안 거리던데.
어, writing 썼어요.
예.
오.
예.
도라이오, 서, 도라이. 도라.
도트 안 봐도 돼. 도트
예. 어, 소금 뿌려 가야 한다.
주어지지? 갑자기 이렇게 렉이 심해진 이유는
우리 도트 다 띄워도 돼요.
네.
지금 뗄까?
예.
어, 발자국 오죠.
Are you here?
어우, 문, 문 존나 열어. 진짜.
Where are you?
Are you here?
너 손전등 어디다 뺐?
Where are you?
아니.
몰라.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다 다 없는 듯?
다
그니까.
음, 오 분 안 보이고.
손자국도 절대 보일 생각이 없어 보임.
일 층 화장실로 숨어도 귀신한테 안 잡힐까?
일 층 화장실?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다.
지하까지 가기 너무 무서워.
어, 서늘함 있어요.
예.
오!
예.
Writing이랑 서늘함.
면,
주파수 안 해야 된다.
서늘함,
Writing.
이제 뭐 찾아야 되지?
Revenant Shade Demon?
<laughs> 어, 이엠에프나 오브.
그리고
이엠에프랑 오브랑 손자국.
아, 맞다. 혼자 오브.
이엠에프겠다 그러면 Shade 아닐까? Shade면 우리 또 사 인 일 조 해야 하나?
하,
음...
가보자고.
아우, 나도 갑자기 왜 이렇게 lag 걸리지? 업데이트 한 번만 하면 이렇게 lag이 걸리네.
Real.
오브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
아, 이엠에프인가?
너무 안 보인다.
네.
손자국도 확실히 아닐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손자가 너무 안 보여.
문을 이렇게 열어서 있는데.
그니까.
이엠에프인가?
응, 이엠에프 확률이 클 것 같긴 한데.
우와, lag 쩔어.
그니까 나도. 어, 이엠에프 맞아요. 오 단계.
오.
가보, 나가자. 너무 무섭다. 나가자.
어떻게 바로 보여주네, 이엠에프를.
Lag이 무섭다, lag.
너무너무 무섭다.
와, 소리 봐봐, 지금.
그니까. 존나 무섭어.
와, 뭐야? Shade 맞음. 아무것도 못했네, 추가 목표.
사진 찍는 건 무리, 무리.
그래, 모습을 드러내야 사진을 찍지.
그죠?
무리.
다른 거 뭐 있어요?
이십오 퍼센트 미만, 죽지 않고 탈출.
엥? 아무것도 없네?
무리, 무리.
가, 가보자고.
무리, 무리 です.
문 닫습니다.
가보자고. 옙.
네.
예.